안녕하세요. 용인에서 ICF로 집을 지은 IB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스케치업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스케치업은 이런 3D 디자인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아주 강력한 도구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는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아직 제가 그 수준까지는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좀 지나친 것 같고요. 그것보다는 오늘은 스케치업 free 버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들어가는 방법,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실제로 스케치업을 온라인으로 free 버전이 제공되기 이전에 소프트웨어를 별도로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그 스케치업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제가 만든 모형 모델을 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케치업을 사실 배우는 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일주일 정도면 충분하기 때문에 유튜브 상에 나와 있는 그 교육 프로그램들, 교육 관련 동영상을 참고하시면은 굉장히 쉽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먼저 free 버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저는 이제 구글을 많이 사용하는데 구글에서 들어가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검색창에 스케치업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제일 위에 나오는 것이 이제 스케치업 공식 사이트입니다. 여기에서 그 Free 3D Modeling Software라고 되어 있는 그 부분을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Start Modeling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Start Modeling을 클릭하시면 바로 스케치업 온라인 free 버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의하시고 모델링을 시작하시면 이런 사람이 나오는데, 왼쪽에 있는 이 toolbar들은 그 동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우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그 실제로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고 이거를 끌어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모델링을 하는 겁니다. 여기다 기초를 만들고 여기다가 벽을 세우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건데, 굉장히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건 온라인으로 free로 사용할 수 있고 일반 소프트웨어하고 동일하게 모든 tool이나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많이 활용하셔서 좋은 집 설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들어가는 방법은 설명을 드렸고, 제가 실제로 스케치업으로 어떻게 집을 설계를 해서 활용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제가 설계사무소에 보낸 그 파일 원본입니다. SketchUp으로 제가 이렇게 설계를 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약간의 변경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보시면은 지붕이 경사 평지붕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지금은 좀 수정을 해서 박공지붕으로 바꿨고요. 박공지붕으로 바꾼 이유는 태양광을 설치하려다 보니까 경사지붕보다는 박공지붕이 훨씬 나은 것 같아서 박공지붕을 요 태양광의 설치 각도에 맞춰 가지고 그렇게 변경을 시켰습니다. 그 뒤에 나머지는 동일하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정면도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수 있고요. 이 측면도 1층 평면, 1층이 이제 어떻게 돼 있는지, 그 다음에 2층 어떻게 돼 있는지 이런 거를 일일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체 실제 치수로 볼 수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그 집의 크기는 이쪽 벽 끝에서 이쪽 벽 끝까지가 14.4m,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쪽 끝까지가 7.3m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30평 규모가 되는데, 이것을 입체적으로 만들고 가구를 이렇게 배치를 시킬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인데, 이것을 가지고 이제 제가 구성원들하고 그 이야기를 많이 했죠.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저희 아이 방인데, 아이에게 네 방의 크기는 이렇게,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가구를 어떻게 배치하겠느냐. 그래서 이제 아이가 자기가 가구는 이렇게 배치하겠다 해서 그 가구를 실제 크기로 배치를 하고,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남는 공간, 동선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다음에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동선을 어떻게 꾸릴 것인지, 세면기 배치, 변기 배치, 그다음에 샤워실 배치, 이런 것들을 미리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가장 구성원이 원하는, 식구들이 원하는 방의 크기와 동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그 침대를 이렇게 벽에다 배치를 하지 않고 이거를 창 쪽으로 배치를 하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 침대를 이동해 가면서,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이동을 해가면서 배치를 해가지고 그 배치도를 놓고서 어느 것이 더 좋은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옵션을 스스로 만들어 가지고 그 옵션 중에서 어느 것이 가장 좋은 옵션인지 그렇게 결정을 할 수도 있고, 또 각종 문들은 그 배치를 어디다 할 것인지, 그러니까 침대가 이쪽에 있으니까 문을 이쪽에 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은 이쪽으로 왼쪽으로 배치를 하는 게 나은지, 그 다음에 크기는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사전에 결정을 해서 가구나 이런 것들을 미리 다 배치를 하고 문의 크기나 위치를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것에 더해서 굉장히 좋은 장점 중에 하나는 이 오른쪽에 보시면 섀도우라고 있습니다. 이 섀도우라는 것은 뭐냐면은 일조량이 어떻게 되는지 일조량을 볼 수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일조 지금 현재 그 시기가 어디로 되어 있는지, 여기 보시면 UTC 플러스 8일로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UTC 플러스 9입니다. 그래서 UTC 플러스 9에다 맞추고 시간은 정오, 햇볕이 제일 높은 경우는 정오보다는 약간 1시간 정도 늦추는 게 낫겠죠. 우리나라 남중 시간이 약간 1시가 1시경, 1시 반, 2시 뭐 이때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시간대로 맞추고 날짜를 지금 12월 23일로 되어 있는데 그 12월 23일일 경우 그림자가 어디까지 가는지 그거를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집 외부에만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집 내부에서 그림자가 어디까지 가는지 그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잠깐 보도록 하죠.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이게 이제 1층에 12월에 햇볕이 어디까지 드는지, 햇볕이 지금 창을 통해서 굉장히 깊이까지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죠. 이것을 만약에 6월 달로 바꾸면 하지 쪽으로 바꾸게 되면은 그런 햇볕이 굉장히 조금 들어옵니다. 요거는 이제 2층을 지금 제가 삭제를 했기 때문에 1층 벽 위로 들어오는 햇볕이 여기 있는 거고, 창을 통해서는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그래서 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의 길이가 이거보다 더 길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창문을 좀 올리거나 위로 올리면 되겠고, 이것보다도 더 조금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창문을 아래로 내리거나 아니면 크기를 작게 하거나 그런 식으로 조정을 해서 집에 들어오는 햇볕의 양을 조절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이거는 이제 굉장히 간단한 예인데요. 그뿐만이 아니고 이제 그 두 번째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자재 수량을 내가 미리 계산을 해볼 수 있다는 얘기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그 ICF 블럭을 외국에서 직접 수입을 했기 때문에 이게 수량이 모자라게 되면은 이걸 보충하는데 큰 문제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저는 이 ICF 블럭을 실제 크기를 이렇게 축소를 시켜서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제가 만든 집에, 여기 이제 박공지붕처럼 되어 있죠. 제가 만든 집에다가 일일이 배치를 해서 이 수량을 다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나온 수량에 10% 정도 추가를 해서 주문을 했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그 모자라는 거는 절대로 피할 수 있었고, 남는 양도 하다 보면 이제 로스가 생기게 되니까요. 남는 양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것이 물론 이제 저는 짓다가 보니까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이 한 줄을 좀 줄였는데, 한 줄을 줄이다 보니까 이제 한 줄 정도의 분량이 남아있는데, 그만큼 굉장히 정확한 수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이런 수입하는 ICF 블록뿐만이 아니고 그 이외에 이제 나머지 자재들에 대해서도 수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실제로 수량을 계산하기 위해서 모형을 만든 것인데요. 이렇게 제가 이제 내부는 전부 목조로 했거든요. 내부는 목조로 하다 보니까 이런 스터드라든가 바닥 장선 이런 것들을 일일이 실제 간격, 그 다음에 실제 길이로 배치를 해보는 겁니다. 집에 맞춰가지고 이제 길이를 조정해서 배치를 해보게 되면은 각 목재별로 필요 수량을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함으로써 모자라지 않게 수량을 주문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추가로 부족해가지고 추가 구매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었죠. 이것은 이런 목재뿐만이 아니고 합판이라든가 이런 바닥에 까는 합판, 그 다음에 벽을 마감하는 데 쓰는 석고보드, 그 이외에 예를 들어서 조명을 설치하기 위한 선의 길이, 이런 것들, 통신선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배관도 미리 해볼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을 다 통해서 필요한 자재 수량을 지나치게 많이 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모자라지 않게 주문을 함으로써 경제적인 그런 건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스케치업을 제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 이외에 스케치업의 활용 방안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유명한 프로그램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만큼 활용 범위가 넓기 때문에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집을 짓는 용도뿐만이 아니라 다른 용도로도 활용이 굉장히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혹시 집을 지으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배워놓으시면은 집을 지을 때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스케치업을 활용해서 설계사와 대화를 하게 되면은 그만큼 훨씬 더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상당한 부분을 작업을 했기 때문에 설계사가 할 수 있는 작업의 양을 줄일 수 있어서 가격도 네고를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스케치업의 그 유익한 면을 굉장히 많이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께서도 한번 심각하게 고려를 하셔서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케치업에 대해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제가 집을 짓기 위해서 준비했던 그런 각종 그 장비들 그리고 공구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실물을 놓고 설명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